위덕대학교 이공학번 신입생 여러분, 위덕대학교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교무팀장 김형삼입니다. 최근 우리 인근 지역과 전국적으로 확산하고 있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한정된 공간인 화면상으로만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게 되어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빠른 시일 내 코로나십구 확산이 둔화되어 대학 캠퍼스 내에서 여러분들과 만날 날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대학 생활에 꼭 필요한 사항에 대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특히 수강 신청 방법에 대해 직접 프로그램에 접속해보고 집중적으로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입니다. 학사 안내, 즉 학적과 수강신청 안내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을 드리기 전에 대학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시면 우측 상단에 종합정보 시스템과 위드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종합정보 시스템은 개인정보를 수정하거나 학기별 강의평가를 하고 성적을 확인하고 등록금 고지서를 출력하는 곳입니다. 위드 커뮤니티는 자료 양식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건의사항 등을 확인할 수 있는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하단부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대학 생활에 필요한 중요한 정보는 대부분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학사 장학 공지는 주요 공지사항이나 학사 관련한 일정, 장학 관련한 내용이 있습니다. 학습지원 상담 공지는 학습지원 등 심리상담에 필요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학사 안내 순서, 오늘 안내드릴 주요 내용은 전공 배정과 변경, 그리고 졸업, 합격사항의 정정, 휴학, 복학, 증명서 발급 등 내용과 수강신청에 관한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강신청은 수강신청의 일정, 그리고 학점, 수강신청의 확인과 정정, 수강신청의 포기, 졸업 최소 이수학점, 수강신청의 방법으로 안내할 예정입니다. 학적에 관해 안내해드리자면 주요 내용으로 예, 전공 배정인데요. 전공 배정은 학부로 입학한 학생이 자신이 희망하는 전공을 신청해서 배정받는 제도입니다. 학과가 아니라 학부로 입학한 경우 바로 외식산업학부, 에너지전기공학부, 신재생에너지 반도체공학부, 건강스포츠학부 이렇게 학부 내에서만 전공 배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과, 즉 전공 변경입니다. 전공 변경이란 전공이 자신의 적성과 맞지 않을 경우에 본인이 원하는 학과로 전공을 변경하는 제도인데요. 일 학년을 마친 후에는 학년에 상관없이 정해진 기간에 신청하면 가능하고, 전공 변경은 단 한 번 일 회에 한해서 가능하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범계열은 제한되어 있고 간호학과나 물리치료학과로의 전과는 불가능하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은 다전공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다전공 이수는요, 부전공, 복수전공, 연계전공, 학생설계전공으로 나뉘어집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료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졸업은요, 정규학기 사 학년 팔 학기를 모두 이수해야 가능하고, 일반 학과의 경우 백삼십 학점이 총 이수학점입니다. 다음으로 졸업에 필요한 이수학점과 기준을 알아보자면, 교양 과목은 교양 필수와 교양 선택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교양 필수 십삼 학점, 교양 선택 이십사 학점, 예, 총 삼십칠 학점을 이수해야 졸업이 가능하고요. 전공은 육십육 학점, 그리고 총 이수학점은 백삼십 학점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졸업 전에 반드시 교양 선택 중에 균형 중점 영역별 한 과목 이상씩 필수로 이수를 해야 합니다. 교양 선택 과목은 인간과 사회, 역사와 철학, 문화와 예술, 과학과 기술 네 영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영역에서 영역별로 한 과목 이상씩 필수적으로 이수를 해야 합니다. 예, 다음 본인의 이름 또는 학적사항을 정정할 경우는 자료의 내용을 참고하시고, 주소나 연락처를 변경할 경우는요, 대학 홈페이지 안에 종합정보 시스템에 로그인한 후에 개인정보를 변경한 뒤에 저장하면 됩니다. 다음은 휴학입니다. 휴학은 일반 휴학과 군입대 휴학이 있습니다. 휴학할 경우에는 서류를 작성하고 본인 그리고 보호자의 도장을 본인이 반드시 지참해서 학교 교무처를 찾아와서 휴학 신청을 해야 합니다.
군입대 휴학의 경우에는 인터넷으로 예, 대학 홈페이지에 종합정보 시스템으로 신청할 수가 있고, 예, 입영통지서나 병역증명서를 대학에 방문하거나 또는 팩스로도 보내서 휴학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휴학은 일 회에 일 년 이내로 재학 중에 총 삼 년 육 학기 이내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드린 일반 휴학과 군입대 휴학의 절차가 자료 안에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다음은 복학 절차에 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복학 신청은 대학을 찾아오지 않고 인터넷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군복학자의 경우에는요, 서류, 전역증이나 병적증명서 이런 서류들을 교무팀에 직접 또는 팩스로 제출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증명서 발급에 관해서입니다. 대학 본관 일 층 로비에는 증명 자동 발급기가 신청, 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니까 이 시간에 본인이 직접 출력할 수 있고, 학교에 오지 않는 경우는 에, 팩스 또는 민원으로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또 대학 홈페이지에서 인터넷으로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다음은 수강, 수험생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수강신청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강신청은 삼월 십일일 오전 열 시부터 삼월 십삼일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 데스크탑 컴퓨터로 대학 홈페이지나 또는 핸드폰의 모바일로 수강신청이 가능합니다. 한 학기당 수강신청은 반드시 십오 학점 이상 해야 합니다. 십오 학점 이상 수강신청을 해야 국가장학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학과의 경우 최대 십팔 학점 그리고 최소 십이 학점 이상 신청을 해야 합니다. 교양 필수 과목은 수강 대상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수강 대상은 별도로 공지하거나 강의 시간표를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수강 신청하실 때 반드시 학과를 확인하시고 교양 필수 과목을 신청하셔야 합니다. 또 주간학부 학생이 야간 수업을 신청할 수 있고요. 야간학부 학생이 주간 강좌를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수강신청 모드에 들어오시면 교양 필수 과목인 마음공부, 불교와 사회, 나를 위한 글쓰기, 정보기술과 미래사회, 미래설계 코칭 일과 전공 과목 중에 일 학년 수업은 자동으로 수강신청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강의 시간표에서 교양 필수 과목의 수강 대상 학과에 없는 학과의 경우에는 이 학기에 해당 교과목이 개설이 됩니다. 예를 들면 영어 교과목은 반드시 본인이 신청을 해야 합니다. 영어에 자신이 없는 경우에 일 학기 때는 중국어, 이 학기 때는 일본어를 대체 과목으로 수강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수강 신청을 한 후에 수강 신청 과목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삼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대학 홈페이지에서 수강 신청 포기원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교무팀으로 제출하시면 되는데, 수강 신청한 교과목 중에 두 과목까지만 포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포기한 다음에 다시 수강 신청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예, 다음은 이공학번 최소 이수학점 내역에 관해서 나와 있는데요. 자료 내용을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예, 인터넷으로 수강 신청하는 방법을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대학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우측 하단부에 수강신청 배너를 클릭합니다. 자, 이렇게 인터넷 수강신청 모드로 들어왔는데요. 부여받은 학번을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네, 수강신청 모드로 들어와서요. 본인의 이름과 학번이 나와 있고 최대 신청 학점이 십팔 학점이라고 하는 거, 최소 신청 학점은 십이 학점 이상 신청해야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건물 코드, 건물 이름이 있죠. 예, 공지사항의 유의사항들이 나와 있고, 그리고 조회, 예, 그리고 수강 신청란, 이렇게 로그와 관리자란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예, 조회로 들어가 보시면요. 개설 과목 조회, 교양 필수 과목, 교양 선택, 공통전공, 전공 과목 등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예, 예, 수강신청 조회를 클릭하니까 일 학년의 경우에 교양 필수 과목, 마음공부, 나를 위한 글쓰기, 미래설계 코칭 과목이 자동 수강 신청되어 있고, 그리고 공통전공입니다. 일 학년으로 이 에너지전기공학부 같은 경우는 대학수학 일과 대학물리가 예, 역시 자동 예, 수강 신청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 개설 과목이 교양 필수의 경우에요. 예. 여러 과목들이 지금 나와 있는데 클릭하시면, 예, 담당 교수, 그리고 강의 시간, 요일, 강의실, 이거 이 계획서 조회를 클릭하시면 수업 계획서가 뜨겠죠. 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원하시는 대로, 예, 열어보실 수가 있고요. 예, 교양 선택을 클릭하시면 역시 수강 신청할 수 있는 여러 과목들이, 예, 왼쪽에 나와 있습니다. 예, 주간과 야간 과목들. 예. 자, 수강 신청을 직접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수강 신청을 클릭하시면 현재 수강 신청되어 있는 과목들이 나와 있죠. 예비 수강 조회고요. 그 다음에 교양 선택 과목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예, 예, 공대 학생의 경우니까, 예, 예, 공학과 기술의 이해를 클릭하니까, 예, 담당 교수 그리고 강의 시간이 나와 있는데 이 과목을 신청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수강 신청되었죠? 예, 한 과목 더 해보겠습니다. 고고학의 이해. 자, 이렇게, 예, 총 이수학점이, 예, 십육 학점을 지금 이수를 신청을 했습니다. 스포츠 같은 경우 일 학점짜리 강의들이 있거든요. 예, 배드민턴 보시면, 예, 일 학점입니다. 신청을 해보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저도 십이 학점, 십팔 학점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십칠 학점 신청했죠? 예. 예, 수강 신청을 다 하신 다음에는 반드시 수강 신청 확인을 클릭하셔야 합니다.
자, 수강신청을 하는 가운데 시간표 중복으로 수강신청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창이 뜨는 경우는 강의 시간이 중복되는 경우죠. 예, 그런 경우에는 이 과목은 수강신청할 수가 없고 다른 과목을 신청하셔야 합니다. 또는 현재 수강신청되어 있는 과목입니다. 이런 경우는 이미 신청한 과목을 다시 클릭하였을 때 이런 창이 뜨겠죠. 그 다음 총 신청 학점이 최저 신청 학점이 미달되었습니다. 이런 창이 뜨는 경우는 십이 학점을 예, 초과하지 않은 상태에서 예, 수강 신청을 종료하면은 이런 창이 뜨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과목을 또 추가로 신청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의 자료 내용을 참고하시고요. 예, 이 장애 학생은 수강신청 같은 대학 생활에 필요한 지원을 장애학생 지원센터로 요청하시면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학적 안내, 수강신청 안내에 관한 설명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